일 절, 이 절, 삼 절하고 간주 사 절입니다. 예, 그렇게 반주에 맞춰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주 믿는 형제들 사랑의 사귐은 천국의 교제 같으니 참 좋은 친교라. 하나님 보좌 다 기도드리니 우리의 믿음 소망이 주 안에 하나라. 피차의 슬픔과 수고를 나누고 늘 동고동락하면서 참 사랑 나. 간주 사 절입니다. 또 이별할 때에 또 이별할 때에 맘 비록 슬퍼도 주 안에 교제하면서 또다시 만나리. 우리 하나님께 오후 예배 함께 드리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은혜 받고 함께 교제하기 위하여 모였습니다. 복과 은혜 내려주옵소서. 우리는 우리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힘과 지혜로만 승리할 수 있습니다.
성도들이 서로를 돌아보고 격려하고 응원하여 건강한 예배 공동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중심이되리 중리교회 되게 하옵소서. 우리 예배 드릴 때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 이백이십일 장 주 믿는 형제들입니다. 주 믿는 형제들 사랑의 사귐은 천국의 교제 같으니 참 좋은 친교라. 하나님 보좌 다 기도드리니 우리의 믿음 소망이 주 안에 하나라. 피차의 슬픔과 수고를 나누고 늘 동고동락하면서 참 사랑 나. 간주 사절입니다. 또 이별할 때에 또 이별할 때에 맘 비록 슬퍼도 주 안에 교제하면서 또다시 만나리. 아멘. 이 시간 이옥연 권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참으로 감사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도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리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그 추운 일기도 어느 듯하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오늘같이 이리 따뜻한 날 주의 거룩한 성일을 맞이하여서 아버지여 주님, 아버지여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주님 앞에 먼저 예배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 시간에 우리 성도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서로 사랑과 화평과 믿음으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 시간에 윷놀이를 하려고 합나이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그 가운데 하나님 기뻐하는 기뻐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그 놀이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성도들 사이사이 서로 사랑을 나누며 교제를 나눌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사랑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저희들은 중리교회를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 주시는 달란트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열 달란트 받은 종들과 같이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우리 목사님과 같이 우리 중리재단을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열심히로 하나님을 섬기고 주님의 이름으로 아버지 하나님 생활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가정 가정마다 우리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한 가정이라도 낙오되는 가정이 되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 세상 끝난 날까지 주님 의지하면서 주 예수 오직 주님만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께서 늘 지켜주시고 사랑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 시간에도 나오지 못하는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주의 권속들 이산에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그 마음속에는 늘 하나님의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늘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가운데 모시고 정말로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 삼아 주시기를 주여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아멘. 아멘.
사랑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정말로 우리 중리재단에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어느 교회보다 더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중리재단 되기를 주여 간구하며 바랍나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모든 걸 주의 영광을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의 시간을 보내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
네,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찾아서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고린도전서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 신약성경 이백칠십육 면입니다. 이백칠십육 면.
고린도전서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칠십육 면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명하는 이 일에 너희를 칭찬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유익이 못되고 도리어 해로움이라. 먼저 너희가 교회에 모일 때에 너희 중에 분쟁이 있다 함을 듣고 어느 정도 믿거니와 너희 중에 파당이 있어야 너희 중에 옳다 인정함을 받은 자들이 나타나게 되리라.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이는 먹을 때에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음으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랴? 너희를 칭찬하랴? 이것으로 칭찬하지 않노라. 아멘. 함께 읽은 말씀으로 우리 모일 때, 우리 모일 때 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본문을 보니까 뭔가 좀 심상치 않죠. 이 고린도 전서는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편지글입니다. 그런데 편지 내용이 칭찬하는 내용이 아니고 잘못하고 있다, 해됨이 있다, 너희들이 지금 하고 있는 그 모습은 교회가 해서는 안 될 행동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고쳐야 할 중대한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성도들이 서로 갈라져서 다투고 비난했던 것입니다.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부자들이 모여서 예배 드리는 자리가 따로 있고 가난한 사람들이 예배 드리는 자리가 따로 있어요. 부자들은 다 왼편으로 가서 앉고 가난한 사람들은 다 오른편으로 앉아서 마치 삼팔선이 갈라진 것처럼 그렇게 예배를 드린 것입니다. 예배 시간에도 따로 앉아서 예배 드리고 식사도 따로 하는 거예요. 원래 사랑방이 식사 장소인데 부자들이 오늘은 믿음방에서 식사하자 이러면서 자기들이 싸가지고 온 막 음식들 조달해가지고 자기들끼리 막 배 터지게 먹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따돌림을 당해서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배고픈 상태로 돌아가는 성도가 생겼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 부자 중에는 음식들을 너무 많이 돼지처럼 먹고 마셔서 집에 막 들것에 실려가는 사람도 생겨났어요. 얼마나 극과 극입니까? 어떤 성도는 아무것도 먹지 못해서 배고파서 돌아가고, 어떤 성도는 너무 많이 먹어서 도저히 일어날 힘이 없어서 들것에 실려가는 이런 모습을 바울 사도가 보고 혀를 차면서 이것은 한마디로 나쁜 모습, 나쁜 행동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교회 안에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하면서 낮 예배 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주님 앞에서 다 동등합니다. 학력이 어떠하든, 연고가 어떠하든, 어디에서 태어나셨건, 어느 지역에 사시건 우리는 주 앞에서 다 동등한 사람들입니다. 이거 인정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복을 못 받습니다. 주 앞에서 다 동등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도 다 같이 누려야 하고 하나님이 주신 기쁨도 다 같이 나눠야 하고 함께 해야 그게 교회의 건강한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모든 성도들이 하나 되지 못하고 분열되는 것, 바울 사도는 한마디로 나쁜 행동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악의가 있는 행동이에요. 이런 행동은 결코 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서로 나누어져서 다투고 비난하는 행위는 참 부끄럽고 창피스러운 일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평화와 화목을 가르쳐야 되는데 우리가 서로 물고 뜯으면 도대체 어떻게 주의 말씀을 증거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오늘 예배 후에 전교인 신년 윷놀이로 함께 할 것입니다. 저는 한 달 전부터 설렜습니다. 야, 윷놀이를 어떻게 재미있게 또 하실까? 우리 중리교회는 모이기만 하면 즐거운데 도대체 윷놀이는 또 얼마나 즐거울까 기대하면서 저는 오늘을 기다렸습니다. 함께 웃고 함께 즐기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우리 중리교회 성도들은 다 같이 함께 먹고 다 같이 함께 마시는 중리교회가 되어 보십시다. 한 분도 소외되면 안 돼요. 뒤로 나가서 이렇게 있거나 이런 분 다 이렇게 모셔와서 다 같이 함께 즐거운 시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함께 주님 바라보는 일도 천국 가는 일도 함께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 혼자 열심히 달려가서 우리 천로역정이라는 책이 있어요. 거기 보면 크리스천이라는 주인공이 있고 믿음이라는 동료가 있어요. 근데 크리스천이 믿음을 처음 만났을 때 반갑다고 인사하는 대신 어떻게 했냐면 내가 너보다 잘 달려 하면서 막 쫓아나가요. 어떻게 됐는지 아세요? 넘어져가지고 코를 다쳤어요.
얼마나 부끄러워요. 성도들끼리는 경쟁하는 거 아니에요. 성도들끼리는 손잡고 함께 가는 거예요. 다 같이 함께 걸음 맞춰서 같이 천국에 들어가는 겁니다. 오직 주 안에서 하나 되는 교회, 성령님이 하나 되게 하시는 교회, 중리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울 사도가 희망하는 좋은 모습, 아름답고 자랑스러운 교회의 모습, 하나 되는 모습, 한 명도 소외됨이 없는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먹고 함께 마시는 교회가 우리 중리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날 주시고 따뜻한 좋은 날 주셔서 우리 성도들이 다 함께 한자리에 모여서 즐거운 노래를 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우리 오늘 이 시간 참 기쁜 시간을 갖게 하시고 저 천국의 기쁨을 조금이나마 맛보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모든 시작과 끝까지 주님 함께 하셔서 한 명의 성도도 소외됨 없이 다 같이 즐거워하고 다 같이 먹고 다 같이 마시는 소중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교회 소식 전해드립니다. 이 자리에서, 바로 이 자리에서 예배 후에 정교인 신년 윷놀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좋은 선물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고 다양한 선물들이 많이 준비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돌아가실 때 한가득씩 안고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일 오후 예배는 예그린 찬양단 주관 찬양 예배로 드리게 됩니다. 우리 교회도 찬양 드립니다. 그래서 찬양 많이 따라 부르시고 또 열심히 부르셔서 찬송하는 삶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성주 장신의 총회가 이번 주 토요일 오전 열한 시 성주 제일교회에서 있겠습니다. 예, 다음 주일 성경 공독은 김정희 권사님께서 준비해 주시겠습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저희 진행을 누가 하십니까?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죠, 저는 내가 모르는데 뭐 내가.
권사님 어서 오세요. 바쁘셨죠? 빨리 오시죠.
이거 커피는 누구 커피실까?
저는 다 마쳤는데?
아이고, 이불 두 개 까네.
여기는 뭐 층간소음 없어서 좋겠네요. 아무리 놀아도 뭐.
마음대로 막 소리 다 했, 했,
아, 진짜, 예. 아파트는 뭐 쿵소리 안 나도 뭐 얼마나 놀라는데.
난리죠, 긴장이.
아니,